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여러분, 지금 XRP 차트를 보시면 현재 업비트 기준 사천이백구십사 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사천이백팔십 원이 지지로 위로는 사천삼백이십오 원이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죠. 알에스아이는 오십구 선, 여전히 중립 이상에서 매수세가 살아있고 엠에이씨디도 바닥을 찍고 반등 전환을 시도하는 흐름이에요. 겉으로는 옆으로 눌려있는 것 같지만 안쪽으로는 강력한 에너지가 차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차트는 이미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지만 진짜 강세의 근거는 따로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드디어 삼 달러를 돌파하며 초강세 신호를 보낸 거예요. 저명한 애널리스트 미키 불은 지금 시장은 여전히 XRP 랠리의 규모를 가소평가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엑스알피가 수개월간 이어진 하락세기 패턴을 완전히 돌파했다고 분석했는데 이는 곧 약세에서 강세로 전환된 신호탄이라는 겁니다. 특히 삼 점 일공 달러 저항 구간을 뚫으면서 다음 단계는 삼 점 사 달러와 삼 점 육육 달러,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이후 보지 못한 수준인 완고한 삼 점 팔사 달러 돌파 테스트까지 열렸습니다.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팔 달러에서 이십육 달러, 심지어 오십 달러까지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티에프 승인과 은행 인가라는 초대형 이벤트까지 겹친 상황에서 이번 돌파는 단순한 가격 반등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넘어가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엑스알피가 삼 달러 벽을 깨고 나왔다는 건 단순한 숫자 싸움이 아니라 강세 모멘텀이 점화됐다는 뜻이에요. 지금은 삼 점 일 달러 위에서 안착 싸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싸움을 고래와 기관들이 이겨낸다면 단기 목표는 삼 점 오 달러, 그 다음은 완전히 새로운 구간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런 시점에서 겁에 질려 물러나는 건 가장 위험한 선택입니다. 준비된 투자자는 이 구간을 기회로 만들고 겁먹은 투자자는 후회만 남게 되는 거죠. 지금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XRP 대세 상승이 막 시작된 순간입니다. 놓치면 후회할 이 흐름, 제가 끝까지 전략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왼쪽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모바일과 PC 버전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바로 연결이 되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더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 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처음 시작하실 때 차트 하나 보기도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기초부터 실전, 거시경제까지 한 번에 정리된 자료집을 준비했습니다. 차트 기초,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같은 보조지표, 엘리어트 파동 같은 심화, 그리고 CPI, 금리 같은 거시경제 지표까지 실전 투자에 꼭 필요한 내용만 압축돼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자료집을 받아보고 투자 기준이 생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흔들리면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제대로 된 무기를 쥐셔야 합니다. 받아보시면 여러분도 확실히 달라지실 겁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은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 셧다운이라는 악재 속에서도 오히려 안전자산 인식이 확산되면서 비트코인이 십이만 삼천 달러를 넘어서며 사상 최고가 근처까지 올라갔습니다. 월가에서는 이번 랠리가 십삼만 오천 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죠. 그런데 이번 셧다운이 던진 파장은 단순한 행정 지연이 아닙니다. 에스이씨가 사실상 멈춰서면서 현재 심사 중인 엑스알피 이티에프 승인 일정이 잠시 늦춰질 수 있다는 거죠. 월가 이티에프 전문가인 네이트 게라티는 이를 두고 이티에프 크립토버, 즉 이티에프 대전성 시대가 잠시 멈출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보는 시각이 훨씬 강합니다. 이티에프 지연은 곧 기관들에게 더 오래, 더 많이 매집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는 거예요. 승인 순간 자금이 한꺼번에 쏟아지면 가격은 폭발해버리지만 지금처럼 시간이 미뤄지면 오히려 기관들이 저가에서 엑스알피를 더 많이 끌어모을 수 있습니다. 즉 이번에 지연된다면 이건 끝이 아니라 폭발 전 준비 시간일 뿐입니다. 이티에프는 잠시 늦춰졌을 뿐이고 그 사이 시장은 더 강한 불씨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티에프가 늦춰지면서 쌓이는 에너지가 어디서 먼저 드러났을까요? 바로 고래들의 움직임에서 포착됐습니다. 불과 여덟 시간 만에 십삼억 개 엑스알피가 이동했는데 칠억 개는 에스크로에 묶이고 오억 개씩 두 차례 거래가 이어졌습니다. 이건 개인이 아니라 기관급 자금 재편이에요. 엑스알피는 이 과정에서 오십 일, 백 일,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모두 돌파했고 알에스아이도 육십칠까지 치솟으며 단기 강세 구조를 굳혔습니다. 즉 이티에프 지연은 세력의 매집 시간이라는 해석이 그대로 증명되고 있는 거죠.
이 움직임과 동시에 또 다른 강력한 신호도 나왔습니다. 리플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가 새로 찍히며 시총이 칠억 팔천구백만 달러까지 폭발한 겁니다. 이건 단순한 발행 확대가 아니라 엑스알피 생태계로 실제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증거예요. 알트코인 지수도 육십육까지 상승해 알트코인 수요가 커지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알트코인 지수가 칠십오를 넘으면 본격적인 알트코인 시즌으로 확정되는데, 아직 중립 구간에 있는 공포 탐욕 지수 오십일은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음을 의미합니다. 기술적으로도 엑스알피는 bull flag 패턴을 완성시키며 단기 목표가를 삼 점 오 달러로 잡고 있습니다. 즉 제도권 이티에프는 늦춰지더라도 시장에서는 이미 자금 유입이 가속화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시장엔 여전히 퍼드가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역사상 최고의 숏이라는 비관론까지 나왔는데요. 하지만 전문가들의 해석은 정반대입니다. 웹쓰리 얼럿 창립자 닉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무리 많은 의심과 공포가 쏟아져도 엑스알피가 열 배 상승할 미래는 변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엑스알피는 이미 국제 결제와 리플넷 확장을 통해 실사용성을 입증했고 이티에프 승인과 은행 인가라는 제도권 모멘텀까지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죠. 즉 지금의 논란은 단기 소음일 뿐 이티에프 지연, 고래 매집, 스테이블 코인 유입, 장기 강세 확신, 이 네 단계 퍼즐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모든 조각이 맞춰지는 순간 엑스알피는 더 이상 알트코인이 아니라 기관급 메이저 자산으로 재평가될 겁니다. 여러분, 시장에 아무리 퍼드가 쏟아져도 결국 기관과 전문가들은 엑스알피의 열 배 랠리를 입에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삼 달러 돌파에 안착하느냐 아니면 또다시 겁에 밀려 기회를 놓치느냐의 갈림길이에요. 이티에프 승인, 스테이블 코인 폭발, 그리고 고래자금 이동까지 모든 조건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국면을 놓치면 다시는 이런 기회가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절대 흔들리지 말고 반드시 잡아야 하는데요. 그걸 제가 끝까지 전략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처음 시작하실 때 차트 하나 보시기도 어렵죠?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지지선 이런 말이 나오면 머리가 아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기초부터 실전, 거시경제까지 한 번에 정리된 자료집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엔 기본 개념부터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 적용, 그리고 CPI, PPI 같은 주요 경제지표까지 전부 들어있습니다. 그냥 인터넷에 흩어져 있는 정보를 긁고 온 게 아니라 실제 투자할 때 꼭 필요한 부분만 압축해서 정리해놨어요. 기본편에서는 차트, 기초, 지지 저항 같은 필수 개념들을 배우고 보조지표편에서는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까지 한 번에 정리돼 있습니다. 또 심화편에서는 엘리어트 파동, 일목균형표처럼 혼자 공부하기 어려운 파트도 쉽게 풀려 있습니다.
거기에 실전편에서는 김치 프리미엄, 자금순환 랠리 같은 실제 시장에서 써먹는 내용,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거시경제편인데요. CPI, 금리 같은 지표까지 담겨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걸 하나하나 검색해서 공부했는데 진짜 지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필요한 내용들만 모아놓은 자료집이 있으니까 기준도 생기고 제 판단도 흔들리지 않게 됐습니다. 중요한 건 이게 단순한 책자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그냥 이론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실전 투자에 연결할 수 있는 무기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처럼 뉴스 쏟아지고 시장 요동칠 때 자료집 하나만 제대로 있어도 혼자 흔들리면서 대응하는 것과는 차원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꼭 받아보셨으면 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 버전, 모바일과 피씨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저희 쪽 링크로 연결이 되십니다. 그러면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요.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엑스알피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